세계 최초로 디자인이라는 단어를 직업명으로 쓴 사람은 약 육백 년 전 이탈리아 시골의 조그마한 가구점 사장이었던 스콰르치오네였다. 그는 이탈리아의 파도바라는 시골에서 작고 허름한 가구점을 운영했다. 매일 손이 부릅트도록 톱질, 못질을 해봤자 푼돈밖에 들어오지 않았다. 스콰르치오네가 고객들의 동향을 가만히 살펴보니 가구 구매에 큰 돈을 쓰는 부자들은 튼튼하고 좋은 재질로 만든 것보다는 남들이 보면 "와, 신기하다라고 칭찬할 만한 기발한 상품을 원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. 스콰르치오네는 이 점에 착안해 당시 잘 나가던 미술가들의 책을 잔뜩 사서 읽었다. 그리고 그 책 속에서 획기적인 아이디어를 찾았다. 그는 자신이 직접 가구 제작을 하지 않고 원하는 가구 모양만 그림으로 표시, 즉 sign해 기술자들에게 넘겼다. 그래서 그의 작업을 디-사인, 즉 디자인한다라고 말하기 시작했다.